캄보디아를 포함해서 마흔세 곳이 대사나 총영사도 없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사건이 있을 때마다 그렇게 대통령과 정부의 발목을 잡고 늘어지는 그런 태도는 이제 그만.
네, 캄보디아로 떠났던 한국인 대학생이 현지에서 이 주 만에 숨졌습니다. 캄보디아 범죄 단체에 납치돼 고문 끝에 사망한 걸로 전해졌는데요. 두 달 넘게 시신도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납치 감금 범죄가 급증하고 있어 캄보디아 여행 계획하셨다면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스물두 살 대학생 A씨가 캄보디아로 떠난 건 지난 칠월 십칠일, 현지에서 열리는 박람회를 다녀오겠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 A씨 가족에게 수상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A씨가 사고를 쳐서 감금됐다며 오천만 원을 요구한 겁니다. 가족들은 경찰과 외교부에 신고하며 A씨를 찾으려 노력했지만 이후 연락이 끊겼고 지난 팔월 팔일 A씨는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발견된 곳은 취업 사기와 감금 피해가 주로 발생하는 캄보디아 캄포주 보코산 지역 인근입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사망 원인을 고문으로 인한 극심한 통증, 심장마비로 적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현지 경찰은 중국인 세 명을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경찰은 현지에 수사관 등을 파견해 A씨의 시신을 확인하고 국내로 송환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지 사정으로 두 달이 지난 지금까지 별 성과가 없습니다.
원래는 그 캄보디아 그쪽하고 이야기가 됐는데 뒤에 이제 그게 delay 돼가지고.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한국인 납치 감금 피해는 올해 팔월까지 삼백삼십 건으로 지난해 발생 건수를 이미 넘겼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납치돼 사망한 우리나라 대학생의 끔찍했던 감금 당시 상황에 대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너무 많이 맞아서 숨을 못 쉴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우리 경찰은 캄보디아 당국과 함께 합동작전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팔월 캄보디아 캄포주 보코산 인근 범죄 조직 단지에서 스물두 살 한국인 대학생 A씨가 사망했습니다. 이후 하루가 지난 뒤 같은 곳에 감금돼 있던 한국인 열네 명이 구조됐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에 따르면 이들 중 한 명은 A씨가 너무 맞아서 걷지도 숨도 못 쉬는 상태였으며 병원으로 이송 중 사망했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 사망증명서에도 고문으로 인한 극심한 통증이 사망 원인으로 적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번 구조가 안 되면 목숨이 위험하다는 텔레그램 메시지. 위치를 알려주는 듯한 지도 사진도 보입니다. 캄보디아 또 다른 지역에 감금돼 있던 한국인 두 명이 보낸 구조 요청 메시지입니다. 현지 경찰은 지난 이 일 감금 장소를 찾아와 두 명을 구출했고 감시하던 범죄자를 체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 의원실에 따르면 이들은 오랜 기간 쇠파이프와 전기충격기로 폭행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고수익 취직을 약속해 캄보디아로 향했지만 공무원을 사칭한 보이스피싱을 강요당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캄보디아 감금 피해 사례가 잇따르자 경찰은 캄보디아의 코리안 데스크를 신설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한인 대상 범죄가 잦은 필리핀, 태국에는 이미 코리안 데스크가 설치돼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감금당했다가 사망한 대학생과 관련된 증언이 나왔는데 당시 상황이 얼마나 끔찍했던 겁니까?
네, 이 목격자는 걷지도 못하고 숨도 못 쉬는 상태라고 증언했는데요. 이 현지 사망증명서엔 고문으로 인한 극심한 통증이 사망 원인으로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음, 다 도대체 왜 이렇게 잡아두고 또 고문까지 하는 건가요?
네, 이 캄보디아 현지에서 최근까지 근무했던 우리나라 경찰관 얘기를 제가 들어봤는데요. 일단 보이스피싱 같은 범죄를 시킬 땐 이탈하지 못하게 가둬두고 또 성과가 안 나거나 말을 안 들을 때 구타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또 통장을 만들어서 캄보디아로 가는 대포 통장 관련 사례는 좀 다른데요. 이 범죄 조직 입장에선 통장 주인이나 다른 사람이 범죄 수익금을 중간에 가로챌 걸 우려해서 이 통장 주인을 감금시켜서 볼모로 잡아놓는다고 합니다. 자기들 손에 비로소 현금이 들어와야 풀어준다는 거죠. 물론 돈이 제대로 들어와도 이 무차별적인 구타와 함께 가족을 협박해 돈을 요구하는 일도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음, 도대체 믿을 수가 없는데 중국 범죄 조직입니다. 이 범죄 조직은 도대체 왜 이 동남아, 그것도 이 캄보디아를 골라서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겁니까?
네, 범죄 조직이 활동하기 쉬워서입니다. 중국은 동남아 지역에 많은 투자를 하고 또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현지 사정을 잘 아는 경찰 얘기를 들어보니까 미얀마는 군부 쿠데타 후에 내전이 벌어져 나라가 혼란스럽고 또 라오스나 베트남은 통제가 심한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 오랜 시간 독재가 지속돼서 권력이 부패한 캄보디아로 중국 범죄 조직들이 몰려든다고 합니다. 또 실제로 캄보디아에서는 경찰의 단속 정보가 사전에 유출되는 일도 흔히 벌어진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건 <clears throat> 치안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다 이건가요?
네, 이 부분도 제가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여행이나 사업, 봉사활동으로 오는 일반인들이 표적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취업 사기나 범죄와 관련해 캄보디아에 오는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교부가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에 대한 여행 경보를 특별 여행주의보로 상향 조정한 만큼 방문하거나 체류할 때 신변 안전에 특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음, 우리 국민 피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결 해결할 방법은 없는 겁니까?
네, 캄보디아에서 벌어지는 납치 사건, 지난 몇 년 새 급증하는 추세다 보니 경찰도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단 코리안 데스크 신설 논의 중인데요. 이 경찰을 현지의 대사관에만 파견하는 게 아니라 아예 현지 경찰청에 파견을 보내겠다는 겁니다. 다만 이건 캄보디아 정부도 받아들여야 하는 건데 주권이 걸린 특수한 문제다 보니 현실화까진 넘어야 할 산이 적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또 코리안 데스크가 생긴다 해도 자국민을 포함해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중국인 범죄 조직이 당장 뿌리 뽑히진 않을 텐데요. 그래도 범죄 대응은 용이해질 거란 기대가 나옵니다.
피해자에게 강제로 마약을 투약하는 장면도 포착됐는데요. 피해자를 죽음으로 몰고 간 핵심 용의자 두 명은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모두 중국 국적인데 이 중 한 명은 이 년 전 대치동 마약 음료 사건에도 가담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팔월 캄보디아에서 숨진 채 발견된 대학생 박모 씨. 필로폰을 강제로 흡입하는 모습입니다.
마셔 빨리 쭉. 더 세게. 세게.
박 씨의 사인이 고문으로 밝혀진 가운데 마약을 강제로 흡입시키고 이 영상을 촬영한 핵심 용의자 리모 씨는 아직 체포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캄보디아 검찰은 앞서 박 씨 사망 사건과 관련해 중국인 세 명을 살인과 사기 등의 혐의로 붙잡았지만 리 씨와 또 다른 한 명은 추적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리 씨는 이 년 전 대치동 마약 음료 사건에 가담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강남 대치동 학원가에서 무료 시음회를 가장해 학생 열세 명에게 필로폰을 섞은 음료를 나눠준 사건 당시 필로폰 국내 공급책이었던 겁니다. 경찰은 이와 관련 사실관계를 확인 중입니다. 캄보디아로 박 씨의 출국을 유도해 구속 기소된 홍모 씨는 같은 대학 선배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또 대포통장 모집책 등 관련자들을 조사하는 등 윗선에 대한 수사도 확대 중입니다.
팀장님이 시키는 대로 일단은 오티피도 재발, 재발급하라 해서 다 재발급하고 다 넘겨줬습니다.
경찰은 이르면 오는 이십 일 박 씨의 부검을 위해 캄보디아로 출국합니다. 숨진 박 씨 외에도 경북 상주를 비롯해 광주와 대전, 대구 등에서도 캄보디아로 출국한 뒤 연락이 두절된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캄보디아행을 유인하는 불법 취업 사이트들이 우리 청년들을 타깃으로 삼고 있다는 점입니다. 호텔에서 숙식을 하며 월 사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유혹하고 있는데요.
고객센터 지원 업무를 할 직원을 구한다는 게시글입니다.
호텔에서 숙식을 하며 주 육 일 근무에 월 사백오십만 원을 받는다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근무지가 캄보디아입니다. 불법 해외 취업 알선 사이트에 오늘 오후 올라온 글입니다. 대포통장용 계좌를 고가에 매입한다며 계좌 주인이 프놈펜에 다녀오면 천삼백만 원을 준다는 글도 오늘 올라왔습니다. 대학생 감금 고문 사망 사건이 국내에 알려졌지만 이런 구인글은 끊이질 않습니다. 기자가 실제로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인 것처럼 구인글을 올린 사람에게 대우 등을 직접 물어봤습니다.
이세는 팔 퍼센트고요. 기본급 이천입니다.
몸만 오라며 당장 내일 출국도 가능하다고 안내합니다.
시작하면 언제 갈 수 있는 거예요?
뭐 당장 내일도 올라오실 수는 있어요. 그냥 본인은 이제 와가지고 물기만 하면 돼요.
신변 안전을 걱정하자 외출도 가능하다며 안심시킵니다. 캄보디아 감금 피해자들 상당수가 이 사이트를 거쳐 취업한 걸로 전해집니다.
하시면 거기에 구인 부실란에 많이 떠요. 그러니까 총 열 명이라 그러면 그거 보고 온 친구들이 오 명에서 육 명 정도.
고수익이 가능한 해외 일자리라는 유혹에 청년들이 무방비로 노출돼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조만간 이 캄보디아를 여행 금지국으로 지정할 걸로 보입니다. 이 캄보디아에 구금된 한국인이 예순세 명인데 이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전원 송환, 송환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런데 빨라도 한 달은 걸릴 걸로 보입니다.
정부는 캄보디아에 구금돼 있는 국민 예순세 명 전원을 강제로 송환할 계획입니다. 김남준 대통령실 대변인은 구금된 국민들을 전부 다 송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범죄 연루 혐의가 있어 귀국을 원하지 않고 신원조차 알려주지 않는 이들이 많다며 하지만 민항기를 띄워 무조건 전원 송환하겠다는 게 대통령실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범죄 혐의자의 경우 강제로 송환한 다음 국내에서 조사를 받게 하겠다는 겁니다. 뒤늦게 캄보디아 여행 제한 조치도 강화합니다.
범죄 피해 우려 지역에 대한 여행 제한 강화도 서두를 필요가 있겠습니다.
외교부는 조만간 최고 단계인 사 단계 여행 금지로 격상하는 안을 검토 중입니다. 여행 금지 단계로 여행 목적으론 출국할 수 없고 현지 체류자도 긴급 용무가 아닌 한 갈 수 없습니다. 내일 외교부 이 차관을 단장으로 경찰청, 국정원 등이 참여하는 합동 대응팀을 캄보디아 현지에 파견합니다.